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바로 이 모스코인인데요. 앞전 엄청난 상승 이후에 지금 최근에 강하게 조정이 나오면서 육십 원 구간과 이 백 원 라인 구간, 이 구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세력들이 저점에서 계속 매집을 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은 정말 중요한 라인이고요. 앞으로 이 녀석이 이 가격 라인만 잘 유지만 시켜준다면 이 되돌림이 나오는 구간에서 앞전 고점까지도 충분히 상승 여력이 남아 있습니다. 나는 모스코인을 유심히 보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고요. 다른 알트코인들 중에 물려있는 종목이 있어서 나는 빠르게 이 진단과 대응 방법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과 함께 내가 어떤 종목에 물려있는지 내용도 같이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모든 분들 대응 방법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구독자분들 우선적으로 답변 드릴 예정이니까 앞에 숫자 삼 번 꼭 넣어서 보내주세요. 영상 보시고 숫자 삼 번 남겨주시는 분들, 업비트 종목 중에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제가 단기 종목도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유월 십일 스트라이크 종목을 보시면 단기 이 낙폭 가대에서 앞전 저점 이 세력들이 강한 수급이 들어왔던 구간에서 바로 이 음봉이 나온 날 매수 타점을 드렸고 정확하게 매수가 터치 이후에 이십팔 퍼센트 가까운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문자 내용을 보시면 매수가와 익절가, 손절가도 다 잡아드리고요. 목표 수익률은 이십 퍼센트, 미체결 시에는 새로운 타점까지 잡아드리겠다고 다 문자로 남겨드려요. 자, 매수하셨으면 일 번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은 매수하셨고 충분히 수익 구간에서 청산 신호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시장에 수급이 없는 상태에서도 충분히 단기 종목 그리고 스윙 종목으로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는데요. 코린이, 직장인, 자영업자, 주부 모든 분들이 이렇게 신호만 받으면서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내 종목이 물려 있어서 나는 빠른 진단과 대응 방법이 필요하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과 함께 관련 내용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모든 정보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만 부탁드릴게요. 주봉상 모스코인을 전체적인 흐름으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업비트 상장 이후에 이 녀석은 다이렉트로 가격 조정이 나왔는데요. 이 가격 라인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했고요. 매집 이후에 강한 펌핑을 만들고 그 다음 현재까지 계속해서 조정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이 조정이 나오는 와중에 올해 초 강한 거래량으로 한번 앞전 매물을 테스트를 한 상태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현재 이 저점 구간을 계속해서 높여주고 있다는 것은 앞으로 이런 큰 추세에서 본다면 이 구간은 바닥 구간에서 고점까지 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가격 라인이고요. 앞전 세력들이 이 매집했던 구간 가격 라인까지 절대로 내려오지 않으면서 누군가는 이 방어를 하고 있다는 게 뚜렷하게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구간은 다시 안 올 이 저점의 기회가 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현재 이 시장의 흐름이 눌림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조정 구간도 어느 정도 열어두고 봐야 되는데요. 이 시장 상황 잠깐 체크해보고 갈게요. 비트코인은 이 파월의 매파적인 발언에 따라서 이 퍼센트 가까운 하락세가 나왔는데요. 삼만 달러를 붕괴하면서 다시 한번 이 조정이 나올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포르투갈 신트라에 열린 유럽 중앙은행 포럼에 참석한 파월 의장은 매파적인 발언을 했는데 올해 회의에서 두 번 더 금리를 인상하는 것에 대해 대다수의 의견이라는 점을 재차 언급을 했고요. 연속적으로 금리를 인상하는 것도 논의에서 배제하지 않고 있다. 추가적으로 금리를 인상을 할 것이다 라는 매파적인 발언 속에 이 시장의 기대를 사전에 차단을 시켜버렸습니다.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 앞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구간은 앞전에 매물대가 있는 구간에서 지금 현재 돌파를 하지 못하고 윗꼬리봉을 만들면서 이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 차례 더 이 상승 추세 흐름의 저점까지 이 삼천팔백만 원, 삼천칠백만 원 구간까지 내려왔다 상승할 수 있다. 이 구간까지도 열어두고 봐야 된다는 거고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비트코인이 조정이 나온다면 나머지 알트코인들 역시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이 분할 관점으로 보시는 게 더 유리하다라는 겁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모스코인은 제가 세력들이 강하게 매집을 했던 구간이 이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구간에서는 계속해서 이 아래 꼬리봉을 만들면서 지켜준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말은 뭐예요? 세력들이 이 구간만 되면 자금을 넣어주면서 가격 라인을 방어를 하고 있다는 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 가격 라인은 충분히 지켜줄 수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우리는 현재 가격 라인부터 충분히 육십 원 구간까지 분할 매수로 진입을 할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앞전 이 큰 펌핑에 고점에 물리셔서 이 추가 매수가 필요하신 분, 그리고 나는 이 저점 구간에서 정확하게 이 모스코인 신규 타점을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 바로 남겨주시고요. 지금부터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세요. 숫자 삼 번 남겨주시고 저희 카톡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이렇게 단기 종목도 같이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세력들의 수급과 움직임을 보면서 매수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누구나 매매하실 수 있게 확인만 하시고 이렇게 걸어두시기만 하면 되고요. 하이파이뿐만 아니라 샌드박스 수익권에서 하이파이도 단기 매매로 추천을 드렸어요. 유월 이십사일 추천드렸었던 샌드박스도 수익 청산 다 마무리 지었고요. 하이파이까지 일 차 목표가 터치, 그리고 이 차 목표가 터치까지 나오면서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카톡방에서는 현재 시장 흐름에 맞게 단기 종목들에 집중하면서 수익 꾸준하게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나도 단기 종목들 매매하면서 수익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 남겨주시고 카톡방 입장하시면 모든 정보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모스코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